안녕하세요, 비제이 마우스입니다.
아,
오늘은 고객님들이랑 예, 다같이 렘무, 예, 렘무를 할 겁니다.
음,
자, 그럼 내 거부터. 나부터 할 거라네.
어, 예.
좋았어. 난 이걸로 정했다. 피카츄 나와.
깨라, 깨라.
아니, 피카츄 따윈 없었어. 그래. 어디 환상의 세계에서, 어? 빠져들어가지고 지랄이야, 이렇게.
음,
자, 각자 골라서
음,
아니고 하도록 말.
도망가 주시면 되겠고, 에이치피.
어쩌더라.
음, 라라라라.
자, 에이치피 오백. 아, 기분지.
아, 진짜.
아, 개족같아, 씨. 무기 존나 쓰레기 나왔네. 아, 미친.
있는 대로 살아.
뭐,
아, 잠시만. 아.
아, 개쓰레기 나왔어. 아, 개쓰레기지, 이게.
총알, 총알은 내가 알아서 키운다. 아니, 어딘 거야.
개쓰레기지. 기본 무기 쓰시면 안 되고.
이건 뭐예요?
총알은 내가 얻는다.
저, 님, 님, 저 오류로.
마, 나가라, 마, 떼끼라.
어.
어! 저, 저 여기요, 이 무기 오류로 보이는데 뭔가 이상한데. 왜 이 무기는 오류로 보이지?
나 스트립, 나 스트립을 바- 해줄 사람.
뭐?
스트립.
왜?
그러면, 그러면 바로 싸우는 거예요?
무기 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니가 기본 무기 안 들면 되잖아. 자, 킬 타임 아직 아닌고요. 팀 가능하고, 자, 이제. 아, 맞다. 님들, 다 친추 거세요. 본인들끼리 다 친추를 걸어놔야지, 그지?
아, 네.
예, 다 친추 걸어두시고.
근데 전 다친 줄 못했는데요.
잠깐만요.
어, 친추 걸어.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걸어요?
헐.
아니, 헐.
헐.
뭐예요? 스팀이요? 스캅이요?
스캅, 스캅, 스캅.
오케이.
박치, 박치. 우매님 박치. 딱 노래 딱 불러야 되는데 안 부르고. 난 깨어나가 먹어간다,
아, 고대야, 애들, 이거, 이거 통화방 끊어도 되지?
님들,
아, 아, 호빵맨님이셨구나. 아, 들어오세요. 아, 몰랐네요. 아. 닉네임이 내가 모르는 걸.
이거 통화방 끊어도 되지? 게임 시작하면.
어?
게임 시작하면 통화방 꺼도 되지?
어, 게임 시작하고 투명한 거. 근데 이거 다, 다 스카이프 친추를 걸어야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 여기요, 전매님, 전매님,
아, 나는 딱 한 명 따로, 나 팀 안 할 거야.
아, 그래?
전매님, 전매님,
예?
아, 그래도 친추는 해놔야지, 고민들끼리인데.
저 어디서 봤죠?
예?
전매님, 저 어디서 봤죠?
아니, 그래도
여기요, 전매님?
잠만.
고민들끼리 친추를 걸어놔야지.
잠만. 잠만.
고민들끼리 친추를 걸어놔야지.
이막 옛날에 게리모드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응?
여기요, 전매님?
예?
저 기억하지 않아요?
예, 샤커님은 안다면 제가 아는 거죠.
예, 알잖아요.
요 캐릭터 재현할.
그, 전매님.
알고 있는데 나는, 나는, 나는 님이 게리모드 안, 안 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저 전에 샀어요. 근데 그 엠오라고 생각하면 뭐라고 기억나는 거 없어요?
음, 그다지 지금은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 뭐야, 임마. 아, 꺼져. 아, 관심 받고 싶냐, 관심 종자 새끼야.
킬타임 언제야?
꺼져, 이 새끼야. 음미 새끼가.
아니, 조용히 하고, 자, 낙댐은 알아서 치료 가능하시고요. 야, 스카이프 다 친추 걸었음?
아니, 나는 내 혼자 할 거야.
아니, 그래도 친추를 미리 걸어놔야지, 등이나.
진짜.
아니, 저 지금 게리모드 켜서 렉 걸려서 못 친추해요, 지금.
이거 번역 가능해?
아니, 안 돼.
아, 왜?
까비.
안 돼.
진추 다 해야 된다니.
번역하면은 따라가는 사람이 힘들지.
아니, 난, 난 쿠디랑 전화할 거다.
어차피 이거 총이야. 총으로 무조건 맞춰. 바니홉은 일자로 가야지 쉬웠지.
아,
백번이 해야지, 나중에.
내 맘대로 해.
야, 쿠디 전화하는데 쿠디한테 무기 안 줘?
나 들어가서 갔어.
가져갔어?
그거 정해,
호빵맨님은 구경. 이제.
어,
정해진 총알수 써야 되나?
자, 킬타임 시작.
형, 아직 킬 타임 아니에요?
아, 아니, 무슨 무기 거였는데.
지금 킬타임 시작.
안 알려줌.
형, 근데 낙댐은 어떻게
알았다.
자, 이제 나간다이.
해요?
팀끼리 전하는 걸로.
오케이.
좋았어. 여러분, 전 혼자 팀할 겁니다. <clears throat> 갑시다. <clears throat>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어? 쫄았디. 일단은 이 무기가 되게 좋아요, 데미지. 미니건만큼 좋기 때문에 연사력이 아주 그냥 소리도 좋고. 아...
킬타임 언제?
시작인데.
지금부터
호빵맨님은, 예.
전마님 가만히 있지 마세요.
호빵맨님은 관전하세요, 관전.
가만히 안 있어. 예.
장소 안 되는 곳 없습니다. 정말 왜 부금이 안 들어져?
마우스요.
왜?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여기 숨어있다, 여기 숨어있다. 오케이, 오케이, 안 들려, 안 들켜, 안 들켜. 낙댐 치료 가능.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아까 거기에서 뭐 했어?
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가만히 있던데.
그니까 아무것도 안 했잖아.
뭔가? 아까 옥매님이랑 만났는데, 옥매님 연사하는 게 졸라 빨라.
그래? 미니건인가 봐.
아니, 미니건은 아닌데, 그, 살짝 약간 기관단총이거든? 근데 연사하는 건 빨라. 봐봐, 저 총.
<laughs> 아, 그래?
Oh no.
누가 죽었죠?
형 어디 있어?
누가 죽었지? 안 봤다. 누가 죽음? 죽은 사람은 바로, 예, 관전해주시면 돼.
박스, 박스.
예, 관전해주시면 돼.
박스.
박사가 죽었어?
지금 도로에 두 명 있는데?
잠깐만, 왜 날라다니지, 나는? 안짤, 인절비님 어서오세요. 날라다니지 마세요.
점핑이라는 사람이 바주카를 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꺼, 그냥.
형, 점핑이라는 사람 있잖아. 바주카 들고 있어.
예, 쿨 타임 했는데. 그리고 받은 무기만
마우스 형.
점핑님!
써주세요.
님 무기 바주카 뭐예요?
점핑님, 님 무기 바주카 뭐예요?
기본 무기? 그거?
아니, 몰라. 어쨌든 바주카 같은 거 들고 있는데?
기본 무기는 쓰시면 안 돼요. 어, 왜 동맹하고 싶어서 왔어?
예.
우리 셋이서 이젠 동맹이다.
점맨님이랑 점띵님 동맹.
아까 전에 그, 누구 누나인가? 그 사람 누구죠?
어?
비오엑스인가?
박스님.
박스.
아, 그 누나가 죽, 돌아가셨어요.
띵이랑 점맨님 동맹.
같은 팀이었는데 돌아가셨어요. 아, 어디?
설마 누가 어디 있냐?
따! 따!
야, 도로 쪽으로 가지 마라. 바주카 날라온다.
따! 살려주세요! 좀 살려주세요. 아, 뭐야, 이거 바주카.
싫은데, 싫은데? 혼자 죽어, 그냥.
이 바주카 뭐야?
안 맞으면 되잖아. 빨리 도망쳐.
졸라 세, 바주카.
아, 바주카 뭐야?
형 어딨어?
시원 쪽.
저한테 근처에.
형, 똥물 쪽으로 좀 와주시면 안 돼요?
그래.
아, 지금 똥물에서 디펜스.
박사님 죽으셨죠?
예, 죽, 아, 돌아가죠.
어!
아!
누가 나 쏘는데, 누가. 그래. 오그로폰 지졌다.
우매님, 우매님.
아! 아, 형, 저 이제 망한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너무 사기인데?
저 어디서 쏘시는 거지?
형 어딨어? 나 초원에 왔는데.
아니, 엔딩건.
뭐야?
엔딩건 누구임? 누가 쏘고 나갔는데? 야, 누가 쏘고 나갔는데?
형, 도와주세요!
박스.
박사님 나가셨어?
형 박스 나갔어!
어. 박사님 왜 나가셨지?
박스님이 쏜 거 아니야?
박사님이 되셨나?
형, help!
박사님 왜 나가시?
형, 똥물 쪽으로 갈게.
어, 나도 똥물 쪽으로 갈게.
아!
어! 어!
도와주세요!
왜, 화면 왜 쏴, 왜 쏴, 왜 쏴?
이 대일!
오, 우베님이 이겼다.
따!
우베님이 이겼구나.
따! 형, 도와주세요!
아, 후배, 후배님, 후배님, 죄송, 죄송.
아! 형, 도와주세요! 어, 너무 위험해요, 지금.
나도 위험해.
이제 난 가는 건가?
네. 아!
전화, 그, 웅래님, 저, 전화.
전화, 그, 웅래님, 저, 전화.
아, 아.
형, 이제 좀 도와주세요. 이제 너무 어려워요, 살기가.
네, 덕분님이
무빙만으로 피해야 돼요. 이제 저 한 대 맞으면 죽어요.
덕분님이 아까 되네요.
어! 어! 아! 아!
아, 뭐야.
네, 우매님.
아, 어디요? 네.
우리 이제 네 명이 팀입니다. 갑시다. 우리 괜히 체력, 체력 뺐잖아요.
네. 네.
아나.
호빵맨님이랑 통화하고 있었어요.
예?
호빵맨님이랑 통화하고 있었어요.
형, 저 간전하게 좀 날 수 있게 해주세요.
죽었어?
예, 아, 바주카랑 이 대 일 싸웠어요.
똥물에서 아까 바주카 날라오는 거 봤어.
일, 아니, 이 대 일로 싸웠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한 명은 뭐 이상한 거 땅에다가 막 하고, 한 명은 바주카 계속 쏘니까 못 이기죠.
어,
이건 당연히 못 이겨요.
형, 뒤에! 나, 나.
이렇게 부정하는.
네.
맞다.
안...
아! 아, 어.
와, 온다! 오고 있네. 살아있네.
살아있네, 마.
어디 있어?
여기, 여기 똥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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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똥물 벽 쪽에 있어, 똥물 쪽에.
자, 호빵맨님을 좀 초대 좀 해도 될까요?
형, 솔직히 저 바주카 너무 사기예요. 진짜 사기예요.
그러게.
그냥 맞기만 해도 막 체력이 백 달아요.
아,
저기, 고속도로.
들어간다.
형, 저 저기에서 죽었어요. 저 저기에서 죽었어요.
형, 고속도로.
형을 미행해야지.
아, 진짜. 살려줘.
오케이.
어디 있어?
잠수격!
<laughs> 형아, 피가 없다. 형, 근데 그런 건 먹어도 돼요?
어, 데미지 입은 것만. 그 낙댐이랑, 이거 똥물댐.
그럼 진작 좀 말해주죠.
형, 그쪽에 있...
아,
내가 어떻게 가?
헐, 우면이 죽으셨다. 누구한테 죽으셨어요?
스칸 말하고 있었는데요?
누구한테 죽으심?
뭐야, 전매미가 갑자기 청소하는데요?
미안.
<laughs>
헐.
아, 잠시만, 똥물에 빠졌어.
제 핀 제가 아닐까?
이제 죽을, 그런 건 먹어도 되지 않나?
네, 똥물에 빠진 건 먹어도 돼요.
바주카 어디 간지 한번 봐볼까요?
하마야, 너 거기 있냐?
음, 똥물에 빠져서 왔어.
형, 옥상으로 가자. 나 스나이퍼. 형, 옥상.
어.
바주카 소리도. 형, 뒤에, 뒤에, 뒤에.
갑시다, 갑시다. 어, 빨리 와.
아, 같이 가.
형, 좀 기다려주면 그냥 같이 갈 수 있어요.
형, 뒤에 점맨님이랑 따라가는데?
그러니까 호빵맨이 따라가요.
호빵맨인데? 호빵맨님인데?
그래?
이런 건 먹어줘야지.
뭐야, 놀래라.
아, 뭐야. 아, 뭐야!
자, 옥상에 모여봐. 어, 옥상에 모여봐.
아, 이렇게 저격을.
누구? 말한 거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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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은 자의 소생.
소리.
<laughs>
형, 나 이거 헬기 쪽에 있거든?
아, 놀려.
어.
형, 나 헬기 쪽에 있거든? 여기에서 한번 볼게.
여기?
온다, 우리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형, 올라간다. 옥상으로 올라간다.
오케이. 우매님, 여기로 오셈.
어.
우매님, 내려와서 여기 옆에서 대기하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야, 코디야, 전화 받아.
렉 걸렸어.
전화 걸어봐. 스카이프?
걸고 있는데 렉 걸렸어.
우매님, 일로, 일로, 일로.
그래.
여기서 대기 탑시다, 여기서. 자, 여기서.
호빵맨 계속 따라오네.
뭐야, 옥상 온 다음에 왜 안 보여?
갔나? 간 거 같은데?
그래, 갑시다, 우매님.
형, 제가 이거 말해주면 반칙이죠?
어, 안 돼.
그냥 전 보고만 있을게요.
어.
그냥 이야기 좀 하고요. 어, 누가 어디 있다는 말 안 할게요.
야, 우리가 헬기 쪽으로 갈게.
아, 빨리 와.
아,
어딨어?
아, 됐다. 아, 씨.
헬기 쪽에서 여기. 옆에, 옆에, 옆에 건물. 여기!
형, 여기요.
예!
형. 저희가 지금 위, 아, 안타깝게도 그는.
떨어지셨습니다.
마우스 형, 여기.
그래, 저기.
아, 아, 미친.
어디 있을까? 과연 그들은 어디 있는가?
당신은 길에 지나가다가 젤리꽃 두 개를 발견했다.
아, 잠시만.
젤리꽃 두 개를 발, 두 개를 발견했다.
팔십칠이었어.
어우. 오늘 추천 몇 개 받았는지 볼까? 오, 여덟 개. 좋아, 좋아.
참.
아직까지 렉 먹었나, 스카이프.
형.
껐다 키는 중이야.
응?
형, 그쪽에 가지 말고. 뭐야, 그거.
있길래.
형, 저기 가자, 저기. 그, 그, 초원 쪽에 그 건물. 따라와.
재밌다, 이거.
가자.
그래, 가자.
가자.
형, 여기 밑으로.
여기 젤리코 두 개.
아, 어디 있어? 형, 뒤에.
월크란 바닥. 됐다.
형, 뒤에. 가자. 오메님!
와, 다들 핑이 높네.
응?
빨리 오세요. 촌, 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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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깜짝이야.
여기.
아, 꿈이 뭐 깜짝 놀랐네요.
<laughs>
아, 놀래라.
어, 저거 뭐야, 음파?
음, 이었죠? 어, 다행이다.
아이씨. <laughs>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여기에서 스나이퍼로 난 대기한다.
스나이퍼야?
어.
우리 여기 있다가, 여기만 있다가는 망하는 거 아니야?
어.
음.
다른 데도 다 살펴봐야지.
근데 애들이 확실히 안 보이니까. 어?
어.
호빵맨이 뭐가 깜짝이야.
호빵맨 음파를 날리는데?
<laughs> 뻥맨이 음파.
아!
뭐야, 왜 저격해?
아, 너무 외로운데?
왜 못 쏘는 거야, 뭐.
이렇게 있어, 너무.
저기,
너무 시간만 낭비하는데, 계속.
뺐는데요.
애들이, 애들이 뭐야?
어, 님들, 님들 어디
님들 어디 있어요?
가자.
있어요?
다 따라와, 내려와.
아, 이거 형 기다리는 동안 롤을 좀 해야겠다.
그 하얀색 바닥 초원으로 와봐.
응?
하얀색 바닥.
그기가 어디야?
이거 오 분 내로 못 찾으면은 하는 걸로 하자.
빠빠빠빠빠빠.
잠깐만.
뭐야? 응?
엄마님 같이 가요.
응? 아, 지.
자, 여러분, 기다려봅시다. 오 분 내로 못 찾으면. 오 분 내로 교전이 없으면은 바로 하는 걸로. 예.
뭘요?
그러게.
뭘?
책임감 없는 말. 좋구요.
가자.
잠만 나 멀티만 좀 하고.
<coughs>
난 너무 착한 너를 저기 했는데, oh, I don't know.
어, 이 사람 뭐야?
아!
어!
왜?
알피지 날라왔어요.
누가 바주카 쏘았어.
자, 준비 시작. 자, 오 분 내로.
옥상이다, 옥상, 옥상.
속상! 아, 비겁하다, 진짜.
어, 교전 생겼다. 어, 뻥이니.
형.
어.
<laughs> 어디야?
그럼 저는,
옥상?
잠시만요. 주의 시끄러워요.
옥상에서 내려왔다, 옥상에서 내려왔다, 옥상 쪽으로, 옥상 쪽, 옥상 쪽. 옥상 쪽. 옥상에서 쭉 내려오는 거 봤어. 님 걸러가세요, 제가 걸러감. 아, 오, 바주카, 바주카. 바주카 현행법을 찾았다. 어디 갔어?
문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올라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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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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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올라갔다고 말했잖아요.
위쪽에, 위쪽에, 위쪽에!
옥상, 옥상, 옥상.
아, 정말. 아.
어, 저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아, 씨. 떨어졌다. 아나, 씨.
아!
아, 바주카포 나온 거임? 떨어졌다, 떨어졌다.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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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 맞추지 못하니. 아, 탄창 없다, 탄창. 야, 나 탄창 없어! <laughs> 아, 미쳤다.
잠시만요.
탄창을 보충합시다, 일단.
어디있죠? 마우스님 어디있죠?
탄창 보충할게요.
잠시만요.
됐다. 됐어요. 천 개 됐음. 천 개 됐음, 일단. 기억, 기억.
아!
얘 주세요.
뭔가,
머리빵이 필요합니다. 급히 시급해요.
뺄 수 있,
어, 내려왔다. 찾았다, 찾았다.
<laughs> 좋네요.
으하! <laughs> 아, 지, 진짜 아프다.
어디 있어?
살아남은 사람?
아,
어디 있어? 형, 어디 있어?
알피지가 역시 사기였어.
그러니까요.
음,
자, 다시 한번 스타트. 안녕히.
나 살았는데요?
근데 알려줄 순 없어. 네가 알아서 해야 돼.
먹고 싶다. 가자.
나 죽이지 마. 나 관전자야.
누구 죽여야 돼?
아마도 위쪽에 있는 것 같네.
작은아마 이야기.
하마 죽여야 돼?
잠깐만.
가자. 저기 나 보고 있을게.
갑니다. 아, 아까 껐어요.
아, 웅맨님, 뭐 하세요?
응? 뭐지?
사랑하는 내 Yeah. I'm sorry. 이게 썼던 날 lonely 사랑하는
사망? 잠만. 나 저 스나 넣은 적 없는데?
자, 여러분.
마우스님?
예?
이분은 제가 넣은 적 없는 <laughs> 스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누가요?
어이, 저 받았는데요, 진짜?
저, 저 스나 안 넣고 그냥 나무 스나 넣었는데요?
예.
응?
예, 뭐라고요?
뭐지?
뭐지?
그러니까 저분은 지금, 뭐냐,
또 누가 나갔어?
아,
인터베이션인가 그거 쓰고 있어요.
그래요?
근데 저분은 인터베이션인가 그 스나를 쓰고 있어요.
누가 나갔지?
하그, 하마님이요.
누가 뭐야?
하나 있는데?
아니, 근데요. 아니, 무기요, 무기.
아, 마리가 나갔구나.
근데 제가 넣은 건 에스브이티 사십을 넣었거든요.
네.
그래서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건데요.
어딨냐?
아, 뭔 일이냐?
왜, 난 이거 박스에서 꺼냈는데.
뭐지?
누가 하다가 바꾼 거 아닌가요?
잘못 먹은 거 아니야?
뭐지?
인벤창 봐봐. 다른 총 있을 텐데.
없어!
없으면은 이상한 나무총 꺼내 먹어.
없으면 나무총 꺼내 먹어? 잠시만, 누가 놨어.
어.
나무총 먹는 거 이거? 어디? 고추 봐봐.
에스브이티 사십.
어, 이거.
아,
응, 꺼냈죠.
응, 그거 써, 이제.
응. 아.
아우. 끝났는데요, 마우스님?
끝났다고요?
네.
야야, 밸런스 좀. 저 한 방이잖아, 미친.
야, 그렇다고 치면은 그거는, 야, 알피지는 장거리, 단거리 그런 거 전부 다 되는데.
야, 뭐야, 저거. 저격총 플러스 기관총 아래.
알피지는 장난치십니까?
알피지는 장난치십니까?
어쨌든 끝났네.
야, 그건 권총전 하자. 야, 그건 권총전 하자.
형 서버가 왜 이래요?
야야, 저거 너무 심하다, 저거. 밸런스.
초원 모여봐.
자, 이제.
야, 이거잖아, 이거잖아. 봐봐.
근데 그거 뭐냐?
이거 맞지?
너 쏠 때마다 뭐가 막 나가.
아, 말이야?
야, 니 왜 쏠 때마다 뭐가 막 나가냐고. 너 이거 피에이씨 그거지, 발사체. 개같은 년.
나?
어, 너 이 새끼 이거 발사체로 데미지 더 넣은 거 아니야? 너 맞지?
아니야.
맞지, 개같은 년아, 이거 막. 아니, 맞지, 맞지, 맞지.
아니야.
너 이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맞네, 이 개같은 새끼.
아니야!
그럼 나 공격해봐, 너. 추가 데미지 들어가잖아.
마실라.
이런 미친.
안 들어가.
그리고,
아, 그냥 이, 모션만 있는 거야?
어, 어, 어.
알겠어, 알겠어. 아까 그 방송
바로 한번 받아봐,
잠시만요.
스타방으로 들어와.
그러면.
방송 스타방으로. 예, 뭐 이렇게 끝이 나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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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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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바로
응.
빵 머리 맛있다.
건너기.
야야, 야야, 엄매마.
어.
왜, 왜 저런 총을 왜 넣었어? 개사기네, 저거.
이게
그렇다고 치면 알피지는 왜 넣었겠니?
야, 알피, 알피는 그래도 맞추기 어렵거든, 그래도.
야, 알피지,
아, 이게 더 맞추기 어렵지.
야, 그렇다 치잖아.
알피지가 얼마나 맞추기 쉬워.
알피지는 초, 중, 장거리 다 돼.
범위가 얼마나 넓은데.
아, 그리고 알피지 이것보다 데미지 세잖아. 그리고 스나에, 스나이퍼 맞는데도 가만히 있는 게 바보지.
어어, 진정해.
야, 야, 전마 백사십, 아니, 니 피 몇이었냐?
아,
야, 그 데미지 어느 정도 올라가냐?
안 죽여버.
얘 대가리 맞춰봐봐.
기다려봐, 이거 간모돼야지.
팔.
아, 얘들아. 조용히 하고 일로 와.
어, 이거 팔십오.
자, 바로,
대가리가?
야, 조용히 하고 앉아.
어.
아니, 조용히 하고 앉으라고.
대가리, 야, 코디아니 몇 대 맞고 죽었냐?
응, 조용히 하고 앉아. 어이구, 내 얼굴, 어이구.
근데 장거리에서 날리면 백, 그 정도 들어갈걸?
아, 그래서 약간 한 번 맞고 죽었구나.
응.
잠깐만, 씨.
어이구.
아까 이분 총 나한테 계속 난사하다가 스나이퍼 펑펑 때렸는데 뒤졌어.
맞아.
내, 내 거 아프더나.
응.
아니, 조용히 하고 앉으라고.
니?
와,
다 앉아.
어?
그 알피지 너무 셌는데?
자, 바로,
안,
형, 그 알피지
다음,
아니, 앉아.
누구였어요?
저요!
임마가 거의 다 죽였어.
아, 있는 사람들 다 앉아.
어,
오케이. 일, 이, 삼.
자,
엄청 힘들었는데, 되게.
누가 거의 다 죽이냐, 임마.
다음 무기 준비해 왔습니다, 바로.
꼬매님 앉으세요.
막판에 내가 캐리했죠.
예.
뭐지?
예, 이렇게 램보
자.
야, 난, 나는 변함없이 난 코디랑 팀 해야지.
해보니까 재밌었고요. 예. 다음에 또 했으면 좋겠네요. 예, 고매분들 수고하셨고요. 다른 분들도 수고하셨어요. 자, 그러면 방송, 아니, 방송이 이제 녹화 종료!